민주당 후보들 공판일 모두 대선 뒤로 이재명 파기환송심 연기를 요구하고 있고요.
음.
공판기일로 잡은 날짜가 오월 십오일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오월 십일일까지 후보 등록이 마감이 되고
음. 네.
네.
오월 십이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저 원내 제일 당의 대선 후보가 선거 뛰어야 되는데 재판 쫓아다니라는 얘기냐.
네.
네.
어, 공판 기일을 미뤄준 게 맞다.
음.
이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뭐 이를테면 이제 저같이 이제 잡범들,
입니다.
네.
뭐 모욕죄, 뭐 명예훼손 이런 잡범들 같은 경우도 그 그날 공판이 끝나면 그 판사 재판장님이 얘기해요.
네.
뭐 오월 십오일 뭐 열한 시쯤 괜찮을 것 같은데 어때요? 이렇게 물어봐. 조정을 한다고요.
재판 연기 신청은 특권이 아니에요.
원래 할 수 있는 거.
예. 김어준, 네.
아, 누구나 하는 겁니다.
네.
김어준도 해주고 주진우도 해주고 헬마 같은 잡범도 해줍니다.
아, 그럼요.
다 해줘요.
다만 저는 안 해줬어요.
네. <laughs>